근데 썬팅게 주가 진짜 올라갈 것 같아. 이번 이벤트 보니까 진짜 강화 해제 내성 꼭 필요할 것 같아. 썬팅게 읽는 사람들은 겁나 빡셀 듯.
やりますか。
レン、高らかになれ。ベレトリートアンプル、残念軽減。治療を再開いたしましょう。
모코코가 누구야?
冒険の旅路に進もう、どこまでも。
아니 그거 말고 강화 해제 내성.
頼りにしてるよ。
さてさて。うん。
브레이크 깨지면 강화 해제 돼버리잖아.
パラドックスエフェクターセット。そうしよ
わかります。
う。じゃんじゃじゃーん。すごいだろう。重いんだぜ。でも負けないハードウェアなのさ。
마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보고 내성각 있어가지고.
84分、前期起動。
그러나 그 커맨더 서포터 하나를 내줘야 된다는 게.
打診弁ゴッドブレイクアーム。
おいで。
브레이크 깨겠다.
それそれ。
와, 80스타. 커맨더 제발. 커맨더 제발. 커맨더 나와라. <laughs> 제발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커맨드요. 커맨드 제발. 됐어. 좋아, 오케이, 좋았어. 어떻게 좋을까? 버스터로 할까? 버스터, 아츠, 아츠, 버스터 퀵.
そうしましょう。ええ、わかります。それそれそれそれ。
간다. 제발. 아, 뭔가.
ああ、凝りが取れる。
됐다, 브레이크 깼다! <laughs>
なんと2番装填します。
아, 역시. 아니, 근데 이거 될까? 마지막 도구로 될까? 이거 어떡하지?
はい、前に出ます。照準。
84分、全機起動。
제발 보내주세요. 오네가이시마스.
打診弁。ゴッドブレイクアーム。
제발 보내버려, 제발. <laughs> 아, 되게 아깝다. 그 커맨드 하나만 나왔으면 좋을 텐데. 좋아요.
ええ。
이거 그냥 다 해.
そうし、わかります。
좋아, 다 때려봐. <laughs>
それ。どうでしょう。こういう、ちょっと。